안녕하세요. 경남 김해 차박 캠핑 텐트 아이캠퍼 하드탑 텐트 대리점 CAR2U입니다. 이번 장착 영상은 맥스크루즈 차박 루프탑 캠핑 아이캠퍼 4인용 스카이캠프 하드탑 텐트 장착 시공 영상입니다. 스카이캠프 브라운 색상의 hard shell은 블랙이며 annex room을 선택해주셨습니다. 맥스크루즈 툴레 가로바는 풋 753, wing bar 7112, 키트는 4029가 적용되었습니다. 스카이캠프 전용 annex room은 겨울철 캠핑 시에 필요합니다. 스카이캠프를 처음 만나고 가장 놀라는 것은 경이로운 편리성입니다. 펴는데 1분, 접는데 1분. 이제 캠핑이 진정한 휴식이 됩니다. 스카이캠프 4인용 어른 2명, 아이 2명 확장형 루프탑 텐트 장점으로 간편 설치와 철수가 편리한 하드탑 텐트 아이캠퍼 장착문에 환영합니다. 이상 CAR2U였습니다.